혼공 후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혼공쌤 허준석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데이 식스틴, 그죠? 일반 동사 어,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일반 동사가 뭐예요? 제가 맨날 물어보죠. 그죠? 대답해보세요. 뭐예요? 그렇죠? 동작이에요. 매우 구체적인 동작입니다. 물론 뭐 생각하다라든지 이런 것들 눈에 안 보이는 것도 들어가지만 우리가 문장을 만들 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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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게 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 일반 동사를 배웠잖아요. 그렇죠? 보통 문장 만들 때 머리 그려! 그렇죠? 그 다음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동작, 그렇죠? 먹을 때는 이렇게 움직이고 갈 때는 <laughs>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쓰고 일 번, 이 번 순서로 보통 쓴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가까운 거 삼 번, 그 다음에 시간이나 장소 이런 거 사 번. 그래서 보통 세 마디나 세, 네 마디 정도면 영어 문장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이지! 진짜 쉬워요. 그래서 뒤에 갈수록 혼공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아, 영작 정말 할만하구나, 말도 할만하구나 이런 걸 자꾸 느끼게 될 거예요. 여튼 이, 이 일반 동사라는 것은 어떤 동작을 하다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동사? do! 그래서 do 동사, 우리말로 하면 이제 두동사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현재형을 배웠을 겁니다. 뭐뭐 하다, 현재형, 뭐뭐 하다, 먹다, 뭐하다 있었고요. 두 번째 배웠던 게 뭐뭐 했다, 사랑을 했다. 자, 오케이. 이게 뭐예요? 과거형이죠, 그죠? 아, 노래는 하면 안 되겠다. 과거형. 자, 지나간 거 있었고요. 자, 뭐뭐가 아니다, 뭐 안 했다, 안 한다 이런 것들 부정이 되겠습니다. 부정. 그래서 다시 말해보면 현재, 예, 과거, 예, 부정 이렇게 배웠고요. 지난 시간에는 어, 팔이 없다. 기억나니? 지난 시간에는 뭐뭐 하니, 뭐뭐 하니라고 물어보는 거. 요거는 무슨, 그렇죠? 의문입니다. 의문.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yes나 no로 대답하는 것도 배웠는데 기억나니? 오케이. 그래서 계속 제가 이렇게 큰 그림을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설명하고 요약할 수 있어야 돼요. 용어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알겠어요? 용어를 잘 외우는 친구가 영어 잘하는 친구 절대 아니에요. 이렇게 자기가 설명을 자꾸 할 수 있는 친구, 영어를 한 문장이라도 자꾸 발음을 해보려고 하는 친구들은 그 노력이 절대 배신하지 않아요. 평생 가는 실력이 만들어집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시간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야. 우리 동작을 하는 시간. 가장 우리가 먼저 배웠던 게 그냥 현재형이었어요. 먹는다, 그죠? 잔다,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말을 하면 제가 친구들, 교포 친구들 한 육 년 정도 만났어요. 그 친구들. 한국말이 조금 뭔가 있죠. 교포스러운 거. 예. 재밌어요. 그죠? 영어랑 한국말 막 섞어요. 어, totally 이해해. 완전히 이해해. <laughs> 뭐 이런 거라든지, 어, 뭐라고 하더라? 어, I went to 고모's house. 뭐 이런 식이야. 고모네 집으로 갔어. 뭐 이렇게 섞어서 많이 쓰는 그런 교포 친구들하고 되게 좀 친했었는데 현재형을 생각보다 잘 안 쓰더라고요. 현재형 처음 만났을 때 직업이 뭐세요? 어, 저 영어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뭐 합니다. 요럴 때는 써요. 자기 습관 이렇게 뭐 이런 거 물어볼 때 삼겹살 드세요? 이런 식으로 할 때도 어, 그때도 do you eat 삼겹살? 이런 식으로 eat 현재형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반복되는 일 있죠. 반복되는 일. 음, 지난주에도 그렇고 지난달에도 그렇고 나는 보통 삼겹살을 먹어요. 나는 삼겹살 먹는 사람이야. 저 이럴 때, 이럴 때 현재형 쓰는 겁니다. 그리고 뭐 어디서 일하세요? 그러면 I work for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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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pany. 그래서 어디 회사에서 일합니다. 그건 지난달에도 일했고 뭐 지지난달에도 일했고 내일도 일할 거고, 그죠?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반복되는 일을 표현할 때 주로 현재형 쓰는 거라서 우리가 기본으로 배우긴 하지만 일상 회화에서 아주 많이 쓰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제일 기본이니까 알아야겠죠? 그래서 현재형은 이런 겁니다. 반복되는 거. 그렇죠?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 나 아침에 뭐 산책을 합니다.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이 사람 아침에 산책하는 사람이구나. 아, 이런 거. 아침에 조깅합니다. 하면 I jog in the morning. 하면 나는 아침에 조깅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쓰는 거고요. 그러지 않고 이 사람이 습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삼겹살을 먹고 있는 중이야. 예, 습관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럴 때는 뭐뭐 하고 있는 중 하고 현재 진행형이라고 그래요. 예, 요거는 습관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어요. 알겠죠? 그냥 지금 예, 삼겹살 먹고 있다고 예, 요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는 삼겹살을 먹는다. I eat 삼겹살 하게 되면 어제도 그렇고 지난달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나는 삼겹살 좋아하고 딱히 먹어도 알러지 나는 게 없어. 요럴 때 쓰는 게 현재형입니다. 그래서 그림에 맛있다. 자주 먹는 편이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요. 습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나는 삼겹살 먹는 중이다. 지금. 지금. 요럴 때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하면 현재 진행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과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볼게요. 이미 뭐 어렵지 않아요. 현재형은 우리 지금까지 배운 대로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형 위에 설명 보지 말고 아래 문장부터 바로 볼게요. 현재형은 이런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I eat 삼겹살.
그렇죠? 나 삼겹살 먹어. 어, 나 삼겹살 안 가려. 나 삼겹살 잘 먹어. 먹어, 먹어. 이런 겁니다. 자기의 어떤 특징, 어, 뭐 습관 이런 거에 대해서 말해줘요. 그 다음에 어, she cleans. 그녀는 청소한다. 역시 현재형이죠. 그 다음에 they go. 그들은 간다. 요게 이제 일반적인 현재형이고요. 요거하고 좀 다른 게 현재 진행형은 요렇게 나타냅니다. 일단 읽어볼게요. I am eating 삼겹살. 다시요. I am eating 삼겹살. 네. 자, 그러면 요거 형태를 잘 보니까 앞에 am은 비동사고요. 뒤에 eat에다가 ing 붙었죠. 그죠? ing 붙었죠. 비동사에다가 동사에 ing를 쓰면 진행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진행형이에요. 근데 이 I am 할 때 am은 현재입니까? 과거입니까? 현재죠. 그죠? 현재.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현재 진행형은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를 나타냅니다. 나중에 과거 진행형 배울 때는요. 비동사만 과거로 살짝 바꿔주면 과거 진행형 되고 먹는 중이었다 이렇게 돼요. 쉽죠? 이게 문법을 배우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하나를 제대로 배우면 다음 거를 외우거나 이렇게 뭐 힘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규칙입니다. 자, 삼겹살 먹는 중이고요. She is cleaning. 역시나 she하고 어울리는 비동사는 is죠, 그죠? 그 다음에 ing 붙여서 그녀는 청소하는 중이다. They are going. 하면 역시 비동사 are, they하고 어울리죠, 그죠? 그 다음에 going 하면 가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영어를 따로 I 따로, am 따로, eating 따로. 나는 이다, 먹는 중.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크게 크게 봐야 돼요. 나 먹는 중이야. 그녀 청소하는 중이야. 그들 가는 중이야. 나중에 숙달되면 눈으로 그냥 쓱 보고 어, 나 먹는 중이구나. 그녀 청소하는 중이구나. 점점 덩어리를 잘 쳐야 돼요. 뭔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법 배우고 그 다음에 원서라든지 글을 소리내서 많이 읽고 하는 친구들은 못 이기는 게 그 친구들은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눈에 훨씬 많이 들어와요. 근데 단어만 많이 외우고 문제 푼 친구들은 나중에 긴 글 읽잖아요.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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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로 보여요. 되게 좁게 보여요. 좁게 보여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방법을 명심해 두세요. 자, 비동사에다가 일반 동사 다음에 ing를 나타내면 되고요. 비동사는 현재형일 때 am, is, are 중에 하나 쓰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주어가 I면 am, she면 is, they면 are, <laughs> we면 are. 틀린 사람 있어? 다시요. He면 is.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일반 동사의 ing. 네, 방금 말한 것처럼 주어가 일 인칭, 즉 I면 am, 그 다음에 you나 그렇죠. 어, you나 이제 삼 인칭 복수 여러 명이면 are, 삼 인칭 단수면 is 예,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동사에는 ing 붙여서 ing 이라고 나타내면 됩니다. clean이면 cleaning 이런 식으로요. 자, 근데 부정도 쉽습니다. 부정은 어디다가 붙이냐면 의미가 있는 보통 단어 앞에다 붙여요. 그래서 am의 앞에 붙일까? eating 앞에 붙일까? am은 크게 의미가 없죠. 그죠? 뭐뭐 이다. 뭐 느낌이 안 오잖아요. 근데 eating 하면 먹는 거잖아요. 느낌 확 오죠? 그래서 요거 앞에 이렇게 붙습니다. 마찬가지 cleaning 앞에 붙습니다. going 앞에 붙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의미가 있는 거, 먹는 중 아니라는 거죠. 그죠? 예, 청소하는 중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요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부정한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우리가 be동사 다음에 not 쓰면 된다라고 일반적으로 많이 외우잖아요. 근데 외우지 말고 이렇게 핵심 의미가 있는 단어 앞에다가 먼저 돌직구를 던진다. 영어는 돌직구 사고다. 이렇게 생각하면 외울 게 또 줄어들죠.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현재진행형 부정할 때 이렇게 하고 과거진행형 부정할 때 또 똑같아요. 그래서 외울 게 또 없어지는 거예요. 혼공 강의에서는 외울 걸 자꾸 줄여줄 거예요. 기존에 외우라고 했던 것들을 저는 파괴할 겁니다. 알겠죠? 그죠? 자, not 쓰면 되고, 자, 이제 바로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나는 삼겹살을 먹고 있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니까 진행이죠. 그죠? 자, 그럼 be동사 ing예요. 현재니까 be동사에 I하고 맞는 거 am, 그 다음에 ing니까 eating. 그래서 이렇게 I am eating 삼겹살 또는 어, 조금 이렇게 유려하게 발음하면 I am eating 삼겹살 이렇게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I am eating 삼겹살. Eating 삼겹살. 나 삼겹살 먹고 있는 중이다. 자, 나머지 문제도 한번 풀어보세요. 아, 아주 부끄럽습니다. 예, 이런 거 이제 막 캡처해가지고 막 올리고 이러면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자, 이제 과거진행형입니다. 과거진행형은 그쵸. 좀 전에 했던 거 현재진행형에 살짝 틀어놓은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과거형은 지나간 일. 단 일 초라도 지나간 일은 과거형입니다. 돌이킬 수 없죠. 뭐뭐 했다. 자, 근데 주의할 것은 과거형은요, 그냥 말 그대로 그래, 그랬었다는 거예요. 지금이랑은 관계가 없어요. 그냥 그랬어. 나 그냥 밥 먹었어.
예, 그래서 지금에 대한 딱히 어떤 정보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밥을 먹었는데 내가 그래서 지금 배가 고프다는 건지 안 고프다는 건지 그거에 대한 정보는 딱히 없어요. 그냥 먹었다고. 그냥 먹었다고. 안 물어봤지만 나 그냥 먹었다고. 이런 게 과거형입니다. 한국어하고 조금 달라요. 나 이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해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앙영문법을 제대로 배울 때 현재 완료라든지 이런 거 공부할 때 안 헷갈려요. 그래서 제가 미리 알려주는 거야. 과거형은 그냥 일어난 일이고 지금이랑은 딱히 관계가 없다. 지금에 대해서는 뭔가 알려주지 않는다. 자, 그리고 과거에 뭐뭐 하고 있었던 중 나타내는 거는 역시 과거에다가 진행형이겠죠. 그죠? 그래서 과거형은 지난주 생각하는 거야. 나 삼겹살 먹었지. 그래서 뭐 지금 또 삼겹살 먹고 싶다고? 안 먹고 싶다고? 그런 거에 대한 정보는 없어요. 그냥 나 저번에 삼겹살 먹었다고. 그리고 삼겹살 먹는 중이었다. 그냥 지난주 토요일에 그냥 먹고 있었다고요. 나 그때 삼겹살 먹고 있었지. 근데 그때 와, 철수가 나타난 거야. 다 먹었던 거야. 뭐 그 정도 이야기할 때 쓰는 겁니다. 자, 우리 과거형하고 과거 진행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쉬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과거형 따라해 보세요. I ate 삼겹살. 나 삼겹살 먹었다. 자, 그 다음에 she cleaned. 그녀 청소했다. They studied. 그들은 공부했다죠. 얘는 과거형이에요. 뭐 이것 가지고 지금 뭐 어땠다는 거 우리 알 수가 없죠. 요거 계속 강조하고 있죠, 제가. 자, 과거 진행형은요. 아까 비동사를 뭐로 바꾸면 돼요? 과거형으로만 바꾸면 되고 그대로 뒤에는 ing입니다. I was eating 삼겹살. I was eating 삼겹살. 나 삼겹살 먹는 중이었어요. She was cleaning. 그녀는 청소하는 중이었다. They were studying. 그들은 공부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비동사인데 이번에는 과거형만 쓰면 돼요. 그래서 우리 뭐가 was랑 어울리는지 뭐가 were랑 어울리는지 알잖아요. 그죠? 그거 배웠었잖아요. 이렇게 정하고 일반 동사 ing 똑같이 쓰면 뭐뭐 하고 있던 중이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부정도 되게 쉬워요. 예, 부정도 엄청 쉽습니다. 역시나 뭐예요? 아까처럼 eating, cleaning, studying처럼 네, 이렇게 의미가 있는 거, 중요한 거 앞에다가 쓰면 됩니다. 그래서 I was not eating 삼겹살. 나 삼겹살 먹는 중 아니었어. She was not cleaning. 그녀는 청소하는 중이 아니었어. They were not studying.
그들은 공부하고 있는 중이 아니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쉬워요. 문법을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 암기를 줄이기 위해서지 이걸 보고 자꾸 암기를 늘리려고 하면 안 돼요. 뭐 제가 자꾸 이제 저한테 배우다 보면 아, 그게 맞다 싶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저처럼 설명 꼭 해봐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막 엄청 아, 또 이게 다 외워야 되나 스트레스 받으니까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자, 줄여 쓰실 수도 있어요. 역시나 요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축약. 원어민들이 줄여서 하는 거 편하게 생각하니까. 그래서 be동사하고 not 줄여서 씁니다. She's not cleaning 하게 되면 그녀는 청소하는 중이 아닙니다인데 is하고 not을 줄여가지고 어떻게 해요? 따라해보세요. She isn't cleaning. 그래서 그녀는 청소하고 있는 중이 아니다. 자, 이렇게 되고 과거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진행형도 자, 보세요. I was not eating 삼겹살. 나 삼겹살 먹는 중이 아니었던데 이렇게 I wasn't eating 삼겹살. 나 삼겹살 먹는 중이 아니었다. 이렇게 줄여 쓸 수 있고요. They were not studying. 그죠? 그들은 공부하고 있는 중이 아니었다. 이렇게 줄여가지고 이거는 weren't. 다시 해보세요. Weren't. Weren't. They weren't studying. 한 번 더. They weren't studying. 그들은 공부하고 있는 중이 아니었다. 이렇게 줄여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확인 문제 볼게요. 나는 삼겹살을 먹고 있는 중이었다. 과거네. 과거 진행형이네. 그래서 정답은 was eating 이렇게 되겠습니다. I was eating 삼겹살. 자, 나머지 문제도 한번 잘 풀어보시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보시죠. 그죠? I ate 삼겹살. 나 삼겹살 먹었다. 얘를 과거 진행형으로 한번 바꿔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했던 거 필기나 교재 다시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거 찾아보는 것도 공부예요. 알겠죠? 자, 요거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진정한 공부는요, 강의가 끝난 다음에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한 말이에요. <laughs> 복습 꼭 잘하셔서 어, 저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복습 잘하시고 인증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다 같이 혼공 훗!